살아계시는 하나님, 일하시는 하나님, 오늘도 우리 가운데 임마누엘로 임재하시면서 말씀하실 때 우리가 하나님 말씀에 우리의 삶을 오픈하는 <clears throat> 마음과 자세로 한번 힘차게 화답하겠습니다. 할렐루야! 청년부가 함께 있으니까 청년부만 한번 화답하겠습니다. 할렐루야! 네. 제가 시켰거든요. 수련회 때 한번. 오늘 함께 나누는 말씀의 내용은 어떻게 보면은 저희가 특별 새벽 기도의 마지막 한 주를 함께 했던 그 새벽 부흥의 마지막 메시지라고 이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올해 45주년을 맞이하면서 저희가 가졌던 새벽 부흥회 때 주제가 부흥하게 하소서라는 그러한 주제를 가지고 5일간 말씀을 전했는데, 오늘은 그 결말 부분이라고 볼 수 있는데 잠깐 나눴던 내용을 먼저 나누면서 말씀을 시작합니다. 느헤미야는 어떻게 보면은 히브리 디아스포라로서 바사 제국에서 페르시아에서 성공한 그러한 인물이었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 당시에 왕이었던 아닥사스다 왕의 수산 궁전에서 술 관원을 맡고 있던, 왕의 신뢰를 받고 있던 그러한 위치에까지 올라갔던 소위 말하는 성공한 사람이 분명합니다. 그러한 느헤미야에게 예루살렘 성전의 소식과 백성들의 이야기를 듣게 되었을 때에 사실은 상관하지 않아도 되는데 그의 마음에는 거룩한 부담을 가지고 기도하기 시작합니다. 그들의 아픔을 자신의 아픔으로 알고 그들의 잘못을 자신의 잘못으로 알고 애통하며 금식하며 기도하는 모습을 1장에서 저희들이 함께 보았습니다. 1장 말씀을 가지고 나누었던 그 내용, 제목을 기도하게 하소서라고 말했는데, 공동체의 잘못과 죄, 아파하는 것을 내 것으로 알고 진심으로 회개하며 나아갔던 느헤미야였습니다. 한 4개월 정도 기도하고 있을 때에 왕에게, 아닥사스다 왕에게 가서 자신의 마음을 나눌 기회가 주어졌습니다. 왕에게 말을 하지요. 동포의 이야기를 해주고 성전의 상황을 얘기해주는 가운데 아닥사스다 왕이 그의 느헤미야의 말을 듣고 그에게 배려를 해줍니다. 돌아갈 수 있도록 허락해 줍니다. 4개월 정도 기도하는 가운데 그 성전을 재건하는 것, 성전 벽을 다시 건축하는 것, 또 그것 할 일이 누구인가 아마 자신인 것을 깨닫고 왕이 그에게 가라고 했을 때에 사실은 기도로만 끝나지 않고 준비를 잘해서 가는 걸 저희가 보았습니다. 왕이 조서를 써주지요.
지금의 이란이 있는 그 바사 제국의 수산궁에서부터 예루살렘까지 가는 그 거리, 그 먼 거리 여정 가운데 안전할 수 있도록 조서를 왕이 편지를 써주었고, 그뿐 아니라 가서 다시 성전을 재건축하게 될 때 필요한 자료들도 왕이 당신의 창고에서, 본인의 창고에서 그것을 가져갈 수 있도록 허락해 주어서 가지고 가는 모습을 저희들이 함께 보았습니다. 도착해서 성전의 상태를 보고 일하는 모습도 저희들이 3장을 통해서 보았는데 함께 일하는 것 저희들이 알 수 있었습니다. 성벽을 재건축할 때 문들을 다시 보수해야 되는데 그 문들 가운데 어떤 문이 있었냐면은 분문이라는 문이 있었습니다. 새벽에 나오신 분들은 기억이 나실 텐데 분문은 어떠한 문이었냐면 성전에서 제물로 드려지던 동물들의 오물을 처리하는, 오물들을 가지고 나가서 기드론 골짜기에 버리는 그 문이 바로 분문이었습니다. 이 분문까지도 이스라엘 백성들 가운데서 3장 14절에 보게 되면은 레갑의 아들 말기야가 보수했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사실은 성경에 딱 한 번 나오는 이름입니다. 레갑은 누구고 말기야는 누구일까? 잘 중요하진 않습니다. 느헤미야가 수산궁에서 돌아와서 성벽을 재건축할 때에 다 함께하는 가운데 이 레갑의 아들 말기야라는 사람이 분문을 보수했다는 것이죠. 오늘날 교회 공동체 안에도 크게 다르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교회 공동체 안에 여러 가지 일들이 있습니다. 여러 가지 일들 가운데서 어떻게 보면 분문과 같이 냄새가 나기도 하고 좀 더럽기도 하고 하고 싶지 않은 일들도 누군가는 같이 감당했을 때에, 그것을 내 것으로 알고 일을 감당했을 때에 교회 안에서 하나님이 원하신 일들을 함께 이뤄갈 수 있는 것을 보여준다고 생각합니다. 그럼 우리가 항상 언제나 경험하는 것 같이 느헤미야가 와서 성전을 재건할 때, 성벽을 다시 건축할 때 모든 사람이 다 참여한 것은 아닙니다. 이것을 반대하는 무리가 있었습니다. 산발랏과 도비야를 중심으로 하는 무리가 있었지요. 처음에는 아마 느헤미야가 수산궁에 와서 성전을 재건하겠다고 했을 때, 성벽을 다시 쌓겠다고 했을 때에 아마 대수롭지 않게 여겼던 것 같습니다. 어쩌면 그렇게 빨리 재건하리라 생각도 못했을 것 같습니다. 그러나 성전이 올라가는 것을 보면서 이들이 긴장감을 갖게 되고 함께 아주 심하게 방해하는 것을 우리가 함께 보았습니다. 4장의 말씀인데 이 말씀 가지고 제가 그때 나눴던 제목이 극복하게 하소서. 주의 일을 감당할 때 특히 개혁이라는 것, 느헤미야가 성전을 건축하면서 보여줬던 그 모습 가운데에서 사람들은 그것을 반대하는 사람이 있었다는 것이죠. 이런 것들을 이길 수 있는 극복해야 하는 모습을 저희들이 함께 보았습니다.
오늘날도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우리가 주의 백성으로 살아갈 때에 교회 밖에서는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우리를 조롱하고 우습게 여길까? 하나님이 있다고 말하는 너희들 그런 것을 믿을 수 있느냐 말할 수 있을 것이고, 또 교회 안에서조차도 우리가 주의 일을 잘 감당하기 원할 때 항상 모든 사람이 다 동참하는 것은 아닙니다. 심지어는 동참하지 않는 정도가 아니라 반대하는 사람도 있다는 것을 저희들이 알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방해와 비난 속에서도 느헤미야 리더십 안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성전을 재건축하게 됩니다. 성벽을 52일 만에 재건하게 되는 것 우리가 알 수 있는데, 느헤미야 6장 15절 16절 말씀 보게 되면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성벽 역사가 52일 만인 엘룰월 25일에 끝나매 우리의 모든 대적과 주위에 있는 이방 족속들이 이를 듣고 다 두려워하여 크게 낙심하였으니 그들이 우리 하나님께서 이 역사를 이루신 것을 앎이니라. 여러분, 성벽이 물론 반 정도밖에 크기가 높이가 아니었지만 다시 쌓아졌다는 것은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이 하셨다는 것을 알게 된 것이죠. 느헤미야도 알고 있었습니다. 이란의 바사 제국에, 지금 이란 지역을 말하고 있는데, 왕의 궁에서 일하고 있던 그 느헤미야가 아무리 왕의 편지를 가지고 총독을 간다 할지라도 바깥에서 들어오는 예루살렘에 가서 이 일을 감당하고 있고, 그 긴 여정을 무사히 마치고 또 예루살렘에 와서 이 일을 감당할 수 있었던 것, 사실 백성들이 동참하지 않을 수도 있었는데 이렇게 된 일을 보고 모든 사람들이, 심지어는 그를 대적했던 산발랏과 도비야 일당들도 이 모든 것이 하나님께서 일하셨다는 것을 알았다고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느헤미야가 이스라엘에 와서 예루살렘에 돌아와 성벽을 재건했을 때 52일 만에 끝냈을 때 일주일이 못 되어서 백성들이 함께 주 앞에 나와서 8장을 보게 되면 에스라가 주의 말씀을 읽을 때 함께 일어나서 말씀을 경청하고 그 말씀에 대한 새로운 마음가짐, 갈급함으로 나아가며 말씀에 순종하는 모습을 저희들이 보았습니다. 오늘 1절 말씀도 상통하는 내용입니다. 1절 말씀 보게 되면 그날 모세의 책을 낭독하여 백성들에게 들렸는데 그 책에 기록하기를 암몬 사람과 모압 사람은 영원히 하나님의 총회에 들어오지 못하리니. 말씀을 듣는 가운데 듣게 된 이야기입니다. 그날은 성전 재건이 완성이 된 이후에 백성들이 주 앞에 나와서 말씀을 듣고 있는 그 시대, 그 시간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말씀을 읽는 가운데 오늘 1절에 있는 말씀과 같이 너희들 가운데 암몬 사람과 모압 사람은 너희들 총회에 들어올 수 없다고 말하고 있는 것이죠. 함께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을 갈급해하고 사모한다는 것은 그냥 듣고선 아, 참 좋다, 은혜가 되었다 라는 것으로 어떤 감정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는 것이죠. 그 말씀에 대한, 말씀의 깨달음에 대한 분명한 실천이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지금 성전이 재건축되고 성벽이 재건되어서 이스라엘 백성은 하나님 말씀을 듣고 있는데 들은 말이 뭐냐면은 암몬 사람과 모압 사람은 너희 총회에 함께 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그 말은 무슨 말이냐면 지금 회중 가운데는 암몬 사람과 모압 사람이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없다고 말씀했는데, 안 된다고 말씀했는데 지금 그들 회중 안에는 이런 사람이 있었던 것이죠. 하나님 왜 암몬 사람과 모압 사람을 함께 할 수 없다고 말했을까? 2절에 보게 되면 그 이유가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는 그들이 함께 할 수 없는 이유는 그들이 양식과 물로 이스라엘 자손을 영접하지 아니하고 도리어 발람에게 뇌물을 주어 저주하게 하였습니다. 그러나 우리 하나님이 그 저주를 돌이켜 복이 되게 하셨다 하였는지라. 여러분, 이 내용은 신명기 23장의 내용입니다. 광야 시대 때 이야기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하여서 광야에서 가나안 땅 향해 갈 때에 모압 사람들과 암몬 사람들은 발람이라는 거짓 선지자에게 뇌물을 주어서 돈을 주어서 이스라엘 백성을 저주하리라고 하였습니다. 이것을 알고 있던 하나님께서는 앞으로 이 암몬 사람과 모압 사람은 너희들과 함께 할 수 없다고 말했는데 지금 이 사람들이 어디에 있습니까? 지금 회중과 함께 있는 것이죠. 이 말씀을 들을 때에 오늘 본문 말씀 보게 되면은 이들과 분리되어 이들을 회중에서 쫓아내는 것을 저희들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렇게 할 수 있는 이유는, 그렇게 해야 되는 이유는 지금까지 언제부터인지 알 수 없지만 함께 할 수 없는 암몬 사람과 모압 사람과 함께하고 있었기 때문에, 그것이 잘못된 것이기 때문에, 하나님이 원치 아니하시는 것이기 때문에 그들을 쫓아내는, 분리시키는 것을 저희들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많은 경우에 하나님의 말씀을 몰라서 말씀대로 살지 않을까? 어쩌면은 이방인들을 축출하는 모압 사람과 암몬 사람을 쫓아내는 광경을 통해서 그 모습을 보면서 우리가 다시 한번 깨달아야 될 것은 하나님의 말씀이 하나님의 말씀이라면 그 말씀에 순종하는 모습이 우리에게 있어야 산 믿음이라고 말할 수 있을 것입니다. 야고보서 2장 18절에서 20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어떤 사람은 이렇게 말할 것입니다. 너에게는 믿음이 있고 나에게는 행함이 있다. 행함이 없는 너의 믿음을 나에게 보여라. 그리하면 나는 행함으로 나의 믿음을 너에게 보이겠다. 그대는 하나님께서 한 분이심을 믿고 있습니다. 잘하는 일입니다. 그런데 귀신들도 그렇게 믿고 떱니다. 아, 어리석은 사람이여, 그대는 행함이 없는 믿음은 쓸모가 없다는 것을 알고 싶습니까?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의 말씀이 다시 선포되었을 때 그들 가운데 모압 족속과 암몬 족속이 함께 있는 것을 알게 되었을 때, 보게 되었을 때 그들이 말씀에 순종하여서 쫓아낸 것 같이 우리의 삶 가운데서도 우리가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인정하고 주의 말씀이 주의 말씀이라면 그것이 산 믿음이 되기 위해서는 여러분과 제 삶 가운데 이 말씀대로 살아가는 모습이 있는 것이 정상적인 그리스도인의 모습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여러분, 이러한 이스라엘 백성들이 변질되었습니다. 오늘 4절과 5절의 내용을 살펴보게 되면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성벽을 재건하고 하나님 말씀에 대해서 경외한 마음을 가지고 말씀대로 순종했던 1절, 2절, 3절에 나오는 모압 족속과 암몬 사람을 쫓아냈던 그러한 이스라엘 백성들이 4절, 5절에 보게 되면은 지금 성전 안에서 있어서는 안 될 일을 행한 것을 저희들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한 예가 되긴 하지만 이 모습은 변질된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입니다. 주의 일을 감당하는, 성전 안에서 주의 일을 감당하는 제사장 엘리아십이 도비야와 함께 연관되어서 성전 안에서 한 방을 그에게 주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도비야는 누구냐면 느헤미야를 읽어보시면 알겠지만 산발랏과 함께 작당하여서 느헤미야가 성전 재건하는 것을 막았던 사람입니다. 느헤미야를 죽이려고 했던 사람입니다. 그런데 이 도비야가 하나님의 성전 안에서 한 좋은 방을 지금 차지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된 일인가? 느헤미야 6장 18절을 보게 되면은 이 엘리아십과 도비야가 친척 관계, 사돈 관계임을 저희들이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엘리아십이 제사장이, 이스라엘의 제사장이 이 도비야를 위해서 5절 말씀 보게 되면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도비야를 위하여 한 큰 방을 만들었으니 그 방은 원래 소제물과 유향과 그릇과 또 레위 사람들과 노래하는 자들과 문지기들에게 십일조로 주는 곡물과 새 포도주와 기름과 또 제사장들에게 주는 거제물을 두는 곳이라. 원래 이 방은 성전에서 쓰는 물건들, 또 십일조를 가지고 있으면서 거기서 레위인들에게 삯을 주었던 곳이 이 방입니다. 근데 이 방이 변질되었습니다. 어떻게? 도비야 개인을 위한 방으로 변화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제사장 엘리아십은 사실은 3장을 보시게 되면 제가 조금 전에 말씀을 드린 것 같이 성벽을 재건할 때에 이 역시도 엘리아십도 함께 동참해서 성전문을 보수한 사람입니다. 그런데 지금 보게 되면은 이가 하고 지금 도비야를 위해서 하고 있는, 그가 하고 있는 일은 맞지 않은 일이고 악한 일이라고 저희들에게 말해주고 있는 것이죠.
어떻게 이렇게 됐을까? 1절, 2절, 3절, 3절만 하더라도 주의 말씀을 듣고 말씀에 따라서 하나님이 원치 아니하신 일을 바로 보고 깨닫고 회개하고 암몬 사람과 모압 사람을 내쫓았던 이들이, 그건 당연히 엘리아십이 어떻게 도비야를 위해서 성전의 한 방을 내어줄 수 있었을까? 오늘 6절, 7절을 보게 되면은 이 일이 어떻게 가능했나를 저희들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때는 여러분 엘리아십이 도비야를 위해서 방을 만들어준 그때입니다. 이러한 악한 일이 행할 때, 일어나고 있을 때 내가 예루살렘에 있지 아니하였느니라. 여기서 나는 느헤미야입니다. 바벨론 왕 아닥사스다 32년에 내가 왕에게 나아갔다가 며칠 후에 왕에게 말미를 청하고 예루살렘에 이르러서야 엘리아십이 도비야를 위하여 하나님의 전뜰에 방을 만든 악한 일을 안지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6절 말씀을 보시게 되면 느헤미야를 함께 공부하신 분들은 감이 잡히실 거예요. 1장에 보게 되면 느헤미야가 예루살렘의 이야기를 알게 된 때가 아닥사스다 왕 제20년이었습니다. 그때 4개월 정도 기도하다가 느헤미야가 아닥사스다 왕에게 그 마음을 얘기할 수 있었고 돌아간 그 시기는 지금으로부터 6절에 가게 되면 12년 전의 이야기입니다. 그러니까 32년 때 다시 바사로 돌아갔습니다. 수산궁에 돌아가서 얼마간 있다가, 며칠 후는 사실 알 수 없는 기간입니다. 얼마 동안 있다가 다시 돌아와서 보니까 본인이 없는 사이에, 느헤미야가 없는 사이에 엘리사 제사장을 비롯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지 말아야 될 일을 한 것을 그가 알게 된 것이죠. 이 일을 오늘 본문을 보게 되면 악한 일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성전에서 도비야가 방을 차지하고, 이 일이 어떻게 가능했을까? 느헤미야가 없는 동안에 자신들의 이익을 위해서 엘리아십과 도비야가 작당을 해서 이 방을 자신들 걸로 만들고 자신들의 이익을 위해서 하고 있던 모습, 그러나 하나님 앞에서는 변질된 모습이었고 악한 것이라고 저희들에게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분명히 악한 일입니다. 이 방에는 제사에 필요한 용품들과 또 제사장들, 레위인들에게 주어야 할 11조를 가지고 와서 두었던 곳인데 이것을 지금 도비야가 차지하고 있습니다. 오늘 8절 9절을 보게 되면 돌아온 느헤미야가 이를 알고 나서, 제가 새 번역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나는 몹시 화가 나서 도비야가 쓰는 방의 세간을 다 바깥으로 내던지고 말하였다. 그 방을 깨끗하게 치운 다음에 하나님의 성전 그릇들과 곡식 제물과 유향을 다시 그리로 들여다 놓아라. 이것은 악한 일이다. 이렇게 해서는 안 된다. 도비야의 세간들 다 집어 던져버립니다. 책망하는 것이죠. 그리고 원래 그 모습으로 다시 돌려놓아라.
이 방을 통해서 제사를 드려야 할 물품들과 레위인들에게 줘야 될 11조 바치는 것들을 놓아야 될 것이라고 그 일을 다시 개혁하는 모습을 저희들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여기에서 그 9절에 8절에 보게 되면은 세 번으로 몹시 화가 나서, 영어로 보게 되면 it upset him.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말씀에 대해서 경외하는 마음을 가지고 말씀대로 했던 그들이 그 짧은 시간에 한 길어야 1년 정도, 2년 정도 느헤미야가 없는 시간에 아마도 그들 마음 가운데는, 엘리아십 같은 제사장의 마음 가운데는 이 느헤미야가 오지 않겠다 하는 생각도 있었는지 모르겠습니다. 자신들의 이익을 위해서 하나님의 성전의 방까지도 도비야에게 내어줘 버리는, 하나님의 성전을 더럽게 하는 일을 저희들에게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여러분, 느헤미야가 다시 돌아와서 이 방을 정화하는 모습을 보면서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음성이 있다면 무엇이 있을까? 잘못된 것은 과감하게 버리고 정화된 모습으로 나아갈 수 있는, 하나님의 교회 가운데, 교회 모습 가운데 주님이 기뻐하지 아니하는 것이 있다면, 그것을 보게 된다면, 깨닫게 된다면 회개하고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어갈 수 있는 그러한 모습을 저희들이 원하시는 것이 아닌가 다시 한번 생각해 보았습니다. 여러분, 거룩한 부담입니다. 거룩한 부담. 그냥 갈 수 없다면, 하나님 원치 아니하시는 것이라면 과감하게 잘라버리고 개혁하고 변화하고 나갈 수 있는 모습. 여러분, 안타까운 것은 짧은 시간 안에 이렇게 변질되었다는 것이죠. 그러한 모습이 또 하나 나옵니다. 사실 13장의 내용을 보시게 되면 네 가지의 시작한, 느헤미야가 성전을 재건하고 시작한 개혁에 대해서 잘못된 걸 다시 잡는 모습을 저희들에게 보여주고 있는데, 성전에 있는 방을 다시 정하는 모습과 10절에 보게 되면 사실은 또 있을 수 없는 일이 일어나고 있었습니다. 10절 말씀 보게 되면 내가 또 알아본 즉 갔다가 다시 와서 보니까 레위 사람들이 받을 몫을 주지 아니하였으므로 그 직무를 행하는 레위 사람들과 노래하는 자들이 각각 자기 밭으로 도망하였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레위인들이 어떠한 사람들입니까? 성전 안에서 주의 일을, 제단의 일을 돌보던 사람들입니다. 주의 말씀을 공부하고 가르치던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지금 이들이 성전 안에 있지 아니하고 레위 사람들이 성전 안에 주의 일을 하지 않고 지금 밭에 나가서 일을 하고 있습니다.
물론 이러한 레위 사람들의 모습과 도비야가 그 방, 그러니까 차지했던 방과 관계가 있지요. 사실 그 방에 조금 전에 말씀드린 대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내는 11조를 두었다가 때가 되면 레위인들에게, 레위인들은 성전에 일하던 사람들이기 때문에 백성들이 바친 11조에서 자신들의 몫을 가지고 살던 사람들입니다. 근데 그 방이 지금 없어졌고 11조를 안 하고 있는 것이죠. 느헤미야 10장 30절에 보게 되면은 11조를 레위 사람들에게 주어 하나님의 전 골방을 두겠다고 했는데 지금 갔다 와서 보니까는 그 일을 안 하고 있어요. 방도 없어졌습니다. 그래서 느헤미야가 성전을 관리하던 자들을 다시 불러서 꾸짖고 정화시키고 다시 그 방에다가 11조 가져오는 11조를 두었다가 레위 사람들이 성전 일을 감당할 수 있도록 일을 처리하는 걸 저희들에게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일을 처리하는데 오늘 13절 보게 되면 정확하게 처리합니다. 왜냐하면 13절 보게 되면 내가 제사장 셀레먀와 서기관 사독과 레위 사람 브디야를 창고지기로 삼고 맛다냐의 손자 삭굴의 아들 하난을 버금으로 삼았나니 이는 그들이 충직한 자로 인정됨이라. 그 직분은 형제들에게 분배하는 일이었느니라. 도비야가 차지하고 있던 그 방을 정화시켰습니다. 깨끗하게 했습니다. 원래 모습으로 다시 바꿔놨습니다. 제사에 필요한 물건들을 거기다 놓고 11조를 받아서 거기다 가두었습니다. 그리고 그것을 관리하도록 창고를 잘 관리하고 버금의 일을 보도록, 즉 충실한 청지기로서 그것을 가지고 나눠줄 수 있도록 이 일을 처리하는 걸 저희들에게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여러분, 개혁이라는 것은, 부흥이라는 것은 새로운 마음을 의미합니다. 새롭게 일어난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교회에서 부흥을 얘기하게 되면 일반적으로는 맞지 않는 거지만 우리가 가지는 생각은 뭐냐면 숫자가 늘어나는 것. 숫자가 늘어날 수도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 가운데 복을 주시면. 그러나 가장 근본이 되는 부흥은 뭐냐면 우리 마음의 변화입니다. 우리 마음이 주의 말씀에 따라서 아닌 것들에 대해서 아니라고 말할 수 있는, 고쳐나갈 수 있는, 순간의 감정이 아니라 마음으로 아 그렇다가 아니라 거기에 합당한 삶의 열매를 맺어내는, 정화하고 개혁하는, 그리고 유지하는 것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도비야가 하나님의 성전의 방을 마음대로 사용했습니다. 엘리아십이 동참했습니다. 엘리아십은 제사장이었습니다. 아닌 것이죠. 느헤미야가 다시 돌아와서 이것을 아니라고 말하고 정화시키고 그 방을 잘 지키는 가운데 이들에게 분배하는 일을, 11조를 레위인들에게 잘 주는 일을 맡긴 것을 저희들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이 부흥하게 하소서입니다.
어떻게 보면 오늘은 저희가 새로운 45년을 향해 나가는 첫 주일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45년을 함께 하신 주님에게 감사 찬양을 올려드렸습니다. 45년을 지내오면 잘못된 것들을 가지고 우리가 30일 동안 감사하며 회개하며 주 앞에 나왔습니다. 우리의 마음 가운데 새로운 마음을 주셨다고 저는 믿습니다. 새로운 45년을 바라보면서 5년에 있을 희년을 바라보며 나아가는데, 여러분, 우리 안에 시작한 그 주의 일을 잘 간직하고 말씀대로 살아가기 위해서는 우리 모두가 다시 한번 주 앞에서 주님만을 바라보는 가운데 공동체가 서로에게 힘을 주고 격려하고 도전을 줘야 됩니다. 아닌 것에 대해서 아니다라고 말할 수 있어야 됩니다. 잘못된 것에 대해서 깨끗함으로 나가야 됩니다. 누구를 위해서? 주님을 위해서. 주님이 원하시는 것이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느헤미야를 사용하셔서 그 일을 이루시고 계시는데 그 짧은 기간에도 다시 돌아가는 그 모습을 저희들에게 보여주시는 이유는 우리 역시 그럴 수 있기 때문에. 진정한 부흥은 주님의 영광을 갈급하는 마음에서 시작되어서 말씀을 바로 이해하고 실천에 옮기는 모습입니다. 그 과정 가운데서 잘못된 것을 바로 잡고 시정하고 그 변화가 지속될 수 있도록 우리의 마음을 가드하는 가운데, 우리의 마음을 지키는 가운데 말씀 안에서 성령께서 시작하신 그 일을 잘 이뤄나가는 그러한 교회, 그러한 공동체가 부흥을 함께 경험할 수 있는 교회가 될 수 있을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러한 마음을 가지고 새로운 45년 희년을 맞이하는 앞으로의 5년 더욱더 주 안에서 성령이 함께 하시는 가운데 힘있게 주의 교회를 이뤄갈 수 있는, 세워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